안녕하세요. 둥그런네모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어, 고추밭에 와가지고 고추 상태를 어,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고추밭이 꽉 차 있었는데 어, 겨순을 전부 제거를 하고 나니까 어, 고추밭이 약간 헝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제 한 삼, 사일만 또 지나도 어, 고추밭이 다시 꽉 들어차게 됩니다. 지금 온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고추들이 어, 내꺼 니꺼 할 것 없이 지금 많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이번에 생각지도 않았던 오월달 뭐 태풍이 분다 해가지고 걱정을 참 많이 했었는데요. 어, 다행스럽게 본 태풍은 이렇게 오질 않고 그 후폭풍으로 어, 그래도 많은 비와 이렇게 바람이 예상된다고 하니까 어, 지금 걱정이 되어 가지고 지금 고추밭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고추 키가 지금 한 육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큰 것 같아요. 어, 분지는 거의 한 육 분지 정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부에 이 고추 지금 이파리들이 많이 나가지고요. 지금 가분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비가 이제 온다든지 또 바람이 심하게 불면, 음, 훨씬 더 무게가 더해지겠죠. 그래서 이 부위를 이렇게 이제 고정을 양쪽으로 이렇게 해줬을 경우 이 부위가 이렇게 이 단째는 가급적 이렇게 늦게 좀 치려고 했는데, 어, 내일 모레 이제 강한 바람과 비바람이 온다고 하니까 지금 서둘러서 쳐줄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정도 이제 줄을 칠 시기도 왔습니다. 어, 올해는 이제 냉해로 인해서인지 저온으로 인해서 이렇게 착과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많이 나-, 꽃들이 낙하되고, 그래서 여러 군데서 그 문의도 해 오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문의해 오시는 분들한테 음, 어떤 특별한 어떤 말씀은 못 드리고, 그저 이제 고추나무만 이렇게 어떤 병들지 않게 죽지 않게 잘 관리하시면 이 고추는 이제 날씨가 풀리고, 어, 또 벌들이 이제 지금 이렇게 보니까 조그마한 새끼벌들이 활동하기 시작하는데요. 음, 온도가 올라가고 또 벌들이 활동을 하게 되면 이제 훨씬 더 이제 수정이 잘 될 겁니다. 원래 이제 고추는 자가 수정을 하지만은 이 벌들이 와서 타가 수정을 해주면 이 고추가 잘 낙하가 안 되고 훨씬 더 튼실하게 열립니다. 어, 저도 이제 거의 많이 낙하가 되길래 걱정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어, 돌아보니까 이제 여기저기 이제 고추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고추는 절대로 그 수확을 열리지 않아서 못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고추는 항시 자기가 이렇게 그 죽지 않게 관리하면 언젠가는 엄청 많이 그 자기 몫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다수확의 가장 큰 비결은, 음, 고추를 죽지 않게 오래 관리하는 것이 가장 큰 다수확의 비결이라고 이렇게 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제 이게 고추, 꽃들이 지금 낙하된다 해서 착과가 안 된다 해서 뭐 조급하게 뭐 엽면으로 강하게 인산칼슘을 이렇게 처방을 한다든지 그런 것은 좀 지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고추는 초기에 어느 정도 이렇게 성장을 이렇게 시켜놓은 상태에서 나무 관리만 해놓으면 이 고추들이 나중에 엄청 위에서 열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확실히 이제 이 나무 같은 경우 보시면 줄줄이 줄줄이 고추가 열었거든요. 이렇게 열다 보니까 다른 나무에 비해서 이렇게 키가 약간 더 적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초창기에 고추들이 너무 많이 열리게 되면 이런 고추 이렇게 크게 달았잖아요. 이렇게 달다 보니까 착과는 엄청 됐어요. 전부 됐어요. 방아다리부터 시작해갖고. 근데 이렇게 키가 적습니다. 대신에 이런 놈은 또 이렇게 낙하가 되기도 하지만은, 어, 또 나무가 어느 정도 더 성장하면서 또 위에서 착과가 되고 있습니다. 네. 줄, 바람이 강하게 불면 여기 이제 밑에를 이렇게 고정을 해줬을 경우, 음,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쓸림 현상이 없어 가지고, 어, 괜찮은데, 음, 이 단 줄도 치고 이 밑에도 고정을 해주면 좋은데, 어, 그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음, 이 단 줄만 이렇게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 줄을 쳐주실 때는 이렇게 너무 강하게 이거 역을 모아주면 이 갈라진 분지가, 어, 이렇게 이제 부러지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약간 느슨하게 이렇게 쳐주는 것이, 음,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단 줄을, 에, 고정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고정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고추들이 이렇게 모아졌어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이제 지주대를 아이자로 이렇게 쭉 박았어요. 그래서 이제 고추를 좀 벌려줄 생각을 했었는데, 예, 뜻하지 않게 지금 강한 비바람이 온다고 해서, 어, 생각을 바꿔서 지금 이렇게 어, 고추를 좀 일자로 모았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이제 어, 태풍이 바람 피해가 좀 더 덜 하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모아두게 되면 음, 고추가 이제 일자로 이렇게 쭉 더 커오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큽니다. 어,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좀 모양이 보기 싫은데 한 오 일 정도만 지나면 또 위에서 순이 많이 이렇게 퍼져 가지고 다시 이렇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도 어, 비바람에 대비해 가지고 각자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어, 철저히 대비하셔 가지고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